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개척교회를 사랑하는 패스터폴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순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죠. 개척자를 만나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지금 제 옆에는 남가주어노인팅교회를 섬기시는 남상권 목사님께서 예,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남 목사님 우리 박수로 환영합니다. <laughs> 자, 먼저 남 목사님 한번 본인 소개를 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남, 어, 남가주어노인팅교회를 섬기고 있는 남상권 목사입니다. 예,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어, 남가주어노인팅교회.
네.
교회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좀 마음속에 막 불길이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네.
자, 남가주어노인팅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이름 그대로 남가주 이 사우스베이 중심으로 교회 위치는 토렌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Anointing Church, 기름 부으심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소망해서 교회 이름을 이렇게 남가주어노인팅 교회라 이름을 지어보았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개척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언제 개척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개척하신 이래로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런 교회 이야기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아, 네네. 어, 그동안 섬기던 교회에서 이월 십오일 날 예, 사임을 하고 집에서 이월 십육일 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번 연도입니다. 이월 십육일 날 첫 번째 예배를 드리고 이곳에 삼월 달에 와서 교회를 개척했거든요. 근데 교회 개척한 지 이 주 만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진 겁니다.
아이고.
<laughs> 그런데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때라면 어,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자, 그렇게 마음 먹었더니 오히려 더 기쁘고 좋았고요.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족 중심으로 또 한 네 분, 다섯 분의 성도님과 함께 이렇게 아름답게 교회를 잘 섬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정말 교회 개척하신 지 어, 한 뭐 칠 개월 정도밖에 안 됐다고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네.
지난 칠 개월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개척한 뒤에 아, 이런 점이 참 좋았더라 기억나시는 그런 부분이 없으신지요?
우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을 몸으로 더 경험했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 그대로 같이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 특별히 또 코로나 이 코비드 나인틴의 시대를 맞이해서 온라인으로 또 성도님들과 함께 이 지역을 넘나들고 나라를 넘나들 수 있는 이 복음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주변에 코비드 나인틴 시대에 교회를 개척했다고 걱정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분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빌어서 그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뵈니까 정말 million dollar smile을 갖고 계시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어쩜 그렇게 잘 웃으세요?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목사님 그 목회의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요, 지금 이제 뭐 교회 개척한 사람이 뭐 그걸 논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동안 저를 가르치고 또 배워왔던 것을 생각해 볼 때 목회의 비결은 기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말 기도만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목회를 할 수, 할 수 있고 또 기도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 질문에는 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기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목사님 그 이번 돌아오는 우리 주일부터 십일월 팔일부터 굉장히 특별한 어떤 기도의 사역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소개해 주시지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돌아오는 주일 오후 두 시 줌으로, 줌으로 이제 기도학교를 하게 되는데요. 제목은 더 특별한 기도학교, 이런 주제로 이제 기도학교를 하게 되고요. 총 육 주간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주기도문을 본문으로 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도는 무엇인가. 대부분 기도를 할 때 보면 자기가 원하는 기도를 할 때가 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달라고 기도를 할 때가 많은데, 그런데 기도를 가르쳐 달라 말씀한 그 제자들의 질문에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전혀 그런 말씀이 아니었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주기도문을 중심으로 해서 더 특별한 기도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그 이 기도학교에 좀 관심 많이 부탁드리고요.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은요, 어, 잠깐 소개할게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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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스트 미니스트리 닷 컴에서 예, 등록, 예, 제출해 주시면은, 어, 같이 우리가 기도 배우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목사님 그 개척해서 좋은 점도 있었지만 힘드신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또 개척했을 때 여러 가지 또 벽에 부딪힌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점이 힘들었고 또 거기에 대한 해결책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또 나눠주세요.
네. 먼저 해결책은 기도인 것 같아요. 예, 기도 없이는 이 사명, 이 사역 감당할 수 없다고 보고요. 개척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물론 어떻게 보면 예, 돈이겠죠. 근데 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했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뭐 돈이나 환경은 문제가 되는 것 같지 않고요. 오히려 그 외로움?
음,
제가 개척을 해보니까요, 누구한테 연락하는 것도 좀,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제 연락을 받는 분들도 또 좀 보면 좀, 예, 좀 미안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개, 교회를 개척하다 보니까 나는 혼자다, 혼자일 수밖에 없다. 어쩌면 이 시간을 이겨내야 되겠지만 이 혼자라는 외로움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그 목사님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하세요? 그 외로움을 극복하는 목사님만의 어떤 비결이 있을까요?
아, 네, 비결이 <laughs> 있죠. 기도입니다.
<laughs> 아, 기도의 목사님, 네, 남상권 목사님 기억해 주세요. 기도의 목사님 되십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이게 기도하고요. 어, 답답하고 힘들 때 교회 와서 예, 기도하고 또 교회에서 기도하며 잘 때가 많이 있고요. 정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도록 그렇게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뭐 순서를 정하는 건 그렇지만 두 번째 제가 하는 것은 주변에 우리 이렇게 패스터 목사님처럼 폴 목사님처럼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삶을 나눌 수 있어서 거기서 이제 힘을 얻고요. 그 뭐 또 순서를 말하기 좀 그렇지만 세 번째로는 적절한 어떤 운동? 제 주변에 테니스를 잘 치시는 제 친구 테니스 코치 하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목사님과 함께 일주일에 한번 만나서 정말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하고, 그러다 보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또 좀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목사님 지금 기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해 주셨는데요. 목사님 자신의 기도 제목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우리 남가주 어노인팅 교회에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네. 네, 제가 매일 기도하는 제목인데요. 우선은 부흥이에요. 그 교회 이름 그대로 어노인팅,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부흥. 우리가 보통 부흥 말하면 뭐 숫자적인 부흥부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기도하는 부흥은 어노인팅, 기름 부으심의 부흥을 먼저 기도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동역자냐면 요즘 이제 기도의 동역자, 저와 또 우리 교회와 사역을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예배의 동역자.
또 온라인 시대에 맞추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예배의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교회, 개척교회다 보니까 저 혼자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음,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야 돼요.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때로는 이럴 때 이런 부분에 달란트가 있는 분이 도와주시면 그 베드로와 요한처럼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에 더 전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도와주시고 또 저와 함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헌신의 동역자. 그러면서 마지막은 아무래도 이제 교회 개척교회 특성상 이제 물질의 동역자, 그래서 선교와 전도, 구제와 봉사 나눔에 같이 할 수 있는 이 부흥과 동역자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요즘 제가 작년 겨울에 이게 심하게 감기를 앓고 난 이후 기침을 많이 해요. 요즘 코로나 시대 때 기침하면 그거 <laughs> 되게 민폐입니다. 그래서 실은 앞에서 찬양을 인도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전할 때 순간 기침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진짜 몸에서 식은땀이 나요. 그래서 저 남상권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기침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하나 기도 제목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저희 아내 발목을 다쳤어요.
네네.
그 왜 그랬냐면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좀 피곤한 몸으로 이제 한 성도님 집에 심방을 하고 나오다가 금방 계단이 아주 낮은 계단이었어요. 낮다 보니까 계단이 있는지도 몰랐던 거예요. 발을 헛디뎌 가지고 저희 생각으로는 이게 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문가는 그때 금이 갔을 거라고 그렇게 석 달, 넉 달을 지나다 보니 이제 그것이 뭐 만성적인 질병이 됐는데 저희 아내 발목이 깨끗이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치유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 목사님 지금 한 칠 개월 정도 계속해서 개척교회 시작하신 이후로 열심히 사역 감당해오고 계신데, 개척한 뒤에, 어, 새롭게 배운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철저히 배운 것이 있다. 제가 몸으로 느끼는 것은 동역인 것 같아요. 결코 특별히 개척을 준비하시거나 개척교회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리라고 보는데요. 동역인 것 같아요.
정말 첫 번째는 아내와 가족 간의 동역이 잘 이루어져야 목회자가 마음 놓고 편하게 하나님의 인도함 받으며 교회를 잘 개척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 다음에 개척 멤버인 뭐 한 분이든 두 분이든 그분과의 또 깊은 동역이 필요하고, 또 우리 옆에 계신 패스터폴 목사님처럼 주변에 좋은 목회자와 이 동역이 이루어질 때 그때 아름답게 목회가 이루어진다고 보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개척교회의 장점이 되겠지만 끊임없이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끊임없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냉철하게 자신을 돌아보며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 끊임없이 모니터링하면서 배워가야지만 이 사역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거, 많이 그걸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목사님. 아, 목사님 마지막 질문으로요. 앞으로 우리 남 목사님께서는 어떤 사역을 어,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원하시는지 앞으로의 계획이나 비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교회 이름 그대로요. 어노인팅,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그런 목회를 계속 하고 싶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선 이제 이 뜨거운 성령님의 어노인팅, 은혜가 임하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 사역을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지금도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교회와 또 선교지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가주 어노인팅 교회는 선교와 전도, 구제와 봉사, 또 이웃을 섬기는 일에 좀 많이 헌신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많이는 아니고요. 아주 적게지만 지금 다섯 군데에 저희가 선교 헌금을 보내드리고 매주마다 예배 시간마다 기도하는데, 기도하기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안에 한 열 군데 이상 더 섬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 두 번째 비전이 있다면 선교와 전도, 구제와 봉사, 나눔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우리 개척교회들의, 개척교회의 영원한 기도 제목이며 숙제인 것 같은데요. 다음 세대, 결국 우리 아이들, 청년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제이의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한나, 에스더와 같은 리더들이 만들어지는 그 우리 아이들, 청년 예배 공동체, 또 양육 그런 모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저의 기도 제목이 또 비전이 되겠고요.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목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어, 돌아오는 주일부터 있을 그 더 특별한 기도학교에 대해서 마지막 한 번 더 <laughs> 안내해 주시고 이 자리를 이제 마칠까 합니다.
먼저 이렇게 귀한 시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결국 우리가 이렇게 목회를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도다 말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기도하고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올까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 또 이 코비드 나인틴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 있어요. 예, 정말 신분 문제로 아파하시고 경제적으로 힘들어하시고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시는데 참 가슴이 아픈 것이 무엇이냐면 많은 분들이 기도해야겠다 생각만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탄식하십니다. 너희가 한시도 기도할 수 없더냐. 근본 더 특별한 기도학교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는 진정한 기도가 무엇인지 배웠으면 좋겠고요. 이 코비드 시대, 이 코비드 나인틴의 시대를 어떻게 할까 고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민을 갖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응답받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강의를 하지만 또 역사하시는 건 하나님이라고 믿고요. 돌아오는 주일 오후 두 시, 동부 시간으로는 다섯 시간이 오후 다섯 시가 되겠는데요. 그때 우리 패스터폴 목사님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 개척자를 만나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남가주 어노인팅 교회를 섬기신 우리 남상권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에는 패스터폴이었고요. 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할렐루야.